스프링 빼야 될 건데요. 예, 빼야 돼. 빼야 엉키거든, 저거.
아, 이쪽으로 들어가시.
예.
이쪽으로 빼고 있거든. 잘 안 나와가지고.
이쪽에도 막혔어요? 아니죠?
야, 그것도 막혔어.
아, 그래요?
안 내려가.
아, 이쪽에도 꽉 막혔구나.
올 봄에 주소를 하려고 공동주택 지원사업 그 신청을 했더만 탈락돼 버렸어.
아, 예. 아, 그래요? 아유.
그래가지고 가을에 우리 돈 들여가지고 입찰을 붙인 거야.
예. 아, 가을에.
이게 싹 준설 다 하고 저 지하에 팽주관 전부 다 클리닝 하는 거 해가지고 지금 엘리베이터 공사 때문에 막 정신이 없어가 하도 못하고.
예. 그렇죠. 두 가지 다 할 수는 없지.
이 소방호스를 제일